인생 비비 레노덤 삼 차 입고. 아, 저는 이 제품을 쓸 때마다 정말이지 이렇게 피부에 찰지게 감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내 피부가 정말 완벽하게 좋아진다는 거. 자, 여기 보이시면 저 기미 잡티 많습니다. 자, 레노덤 인생 비비. 비비인데 쿠션처럼 쓰기 편하게 해놨고요. 자, 가운데를 이렇게 누르시면 액이 나옵니다. 자, 한번 발라볼게요. 대부분 다른 제품들은 이렇게 두들겨 바르잖아요. 하지만 레노덤은 밀면서 바르셔도 엄청난 밀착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이렇게 그냥 밀어주세요. 밀면서 바르세요. 그리고 수분광, 꿀광 정말 기본. 그리고 좋은 성분이 가득 들어있기 때문에 인생 비비 피부도 너무너무 좋아지고요. 바르고 있는 동안 피부 좋다는 소리 정말 어마어마하게 들으실걸요? 레노덤 인생 비비 너 참 좋다?